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대한제당이라는 종목입니다. 대한제당에 대한 설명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한제당 전 거래일 상한가가 나와줬던 종목이고요. 보시다시피 자, 대한제당은 상한가 이후에 지금 좀 밀리고 있는 모습, 전거래보다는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지만 시가가 무려 구 퍼센트 이상 떴었고 고가 십구 퍼센트나 상승세가 나와줬는데 쭉 밀리면서 삼 퍼센트 상승세로 나와주고 있고 음봉 역시 나와주고 있어요. 자, 대한제당이 어떻게 해서 상한가가 나오게 되었고 또 어떻게 해서 이렇게 주가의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제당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최근에 설탕 가격이 정말 지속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설탕값이 십이 년 만에 최고치다. 대한제당 이틀째 상승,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자, 대한제당은 대표적인 설탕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입니다. 설탕 관련주로 묶이다 보니 설탕 가격이 오른다고 하니까 강세가 나와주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가 있거든요. 자, 설탕 가격이 왜 강세가 나와주고 있나요? 자, 첫 번째 이유는 이거죠. 우크라이나가 이제 흑해 곡물협정 사실상 중단되었다. 러시아가 입항을 거부했다라는 소식이 있어요. 자, 지금 흑해에 대한 곡물 수출, 흑해에 대한 곡물 수출 관련 리스크가 지속적으로 부각받고 있습니다. 이 곡물 수출이 될지 안 될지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 뭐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가 뭐 드론 공격을 해서 크렘린 궁을 공격했다, 뭐 이런 식의 발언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게 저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아닐 수도 있겠으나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뭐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는 어 우리는 너네가 공격하니까 흑해 곡물 수출을 연장해 줄 수 없어, 이런 식으로 지금 발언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이거 다 명분으로 보여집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도 갑작스럽게 흑해 곡물 수출을 협상을 중단하기는 어렵거든요. 그쵸? 이유도 없이 중단하기는 어려우니까 그것에 대한 명분으로 공격을 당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만약에 곡물 수출이 중단된다고 하면은 뭐 지금 밀, 쌀뿐만 아니라 이렇게 설탕까지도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대한제당도 그러고요. 어제 보락 이러한 종목들도 전거래에 크게 강세가 나와줬던 종목이죠. 보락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사카린, 사카린 관련주로 들어가거든요. 사카린이 뭐죠? 설탕에 대한 대체 품목으로 묶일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보락은 사카린 관련주로 묶이는데 강세가 나와줬었습니다. 자, 제가 이 대한제당이나 보락같이 전부 다 지금 전거래에는 강세가 나왔으나 오늘은 밀리는 모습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무엇이냐 하면은, 제가 곡물 관련주 여러분들께 강조 드릴 때 무슨 얘기를 했었죠?
신성홀딩스도 그러고 한일사료, 뭐 고려산업, 지금 오늘 보시다시피 이러한 종목들도 아직까지 곡물 수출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장대 음봉이 나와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러한 곡물, 식품 관련주들은 특히나 주의하셔야 된다는 게 어떤 게 있죠? 주가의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식품은 이 곡물 관련주예요. 곡물, 곡물이라든지 이런 설탕, 이러한 종목들은 상당히 리스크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원래 옛날에 그 뭐 예를 들면은 라면 관련주 있잖아요. 라면 같은 것들은 이제 경기방어주라고 해가지고 어 좀 어, 경기가 좀 좋으면은 좀 상대적으로 약세가 나와주고, 경기가 좀 불황이면은 오히려 저 강세가 나와주는 종목들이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 경기 방어주들로 생각할 수는 있겠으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들은 이런 라면과 같은 뭐 술, 담배, 라면 뭐 이런 종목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곡물 관련주를 말하는 거고, 전반적인 차트의 움직임을 체크해 보세요. 윗꼬리가 많이 달려있는 모습을 포착될 수 있습니다. 여기 좋죠? 곡물 관련주도 그러고 여기 차트 움직임을 쭉 보시면은 꼬리가 많죠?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그렇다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곡물 관련주 여러분들도 추천드릴 때도 웬만하면은 오버나이트 자체를 권유드리지 않는다. 오버나이트, 즉 뭐죠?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해야 되지 이 종목을 가지고 내일까지 본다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께 권유드리고 싶지 않아요. 자, 대한제당도 만약에 이날 상한가가 나와서 정말 다행이지, 그 전에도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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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속적으로 윗꼬리가 달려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 전에도 쭉 보시면 이때도 윗꼬리가 달려 있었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온 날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리거나 장대 음봉이 나오거나 이러한 경우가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러한 곡물 관련주는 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증시와 반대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금일 같은 경우는 증시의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일육, 코스닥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증시의 약세가 나와주면은 오히려 곡물 관련주는 강세가 나와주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거는 역시 인플레이션이 좀 부각되면서 증시의 약세가 나와주면은 강세가 나와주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아무튼 이러한 것을 예로 들면은 이 곡물 관련주를 다음 날까지 들고 간다는 것은 아, 나는 내일도 증시가 하락할 거예요 라고 지금 말하는 거와 비슷합니다. 나는 내일도 증시가 하락할 것이고 내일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부각되면서 증시의 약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와 같아요. 상당히 리스크가 큰 행동이기 때문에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아무튼 간에 곡물 관련주, 특히 대한제당 뭐 아직까지 그쵸? 오일 평균선 상당 위로 움직이고 있는 만큼 추세가 완전히 죽었다라고 보긴 어려우나 주가를 보시면은 전거래일 상한가를 만드는 데는 거래대금이 약 천팔백억 정도 들었습니다. 근데 금일 윗꼬리 달리면서 쭉 내려오는데 거래대금이 무려 삼천칠백오십억, 그쵸? 두 배 가까운 지금 거래대금이 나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강세로 끌어올려주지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 종목 한 차례 꺾이면서 주가 조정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대한제당 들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매도하신 다음에 다시금 상황을 지켜볼 것 같아요. 굳이 현재로서 고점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을 무리하게 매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렸죠, 여러분들께. 주식은 싸게 사는 거다. 주식은 싸게 사는 게 중요하지, 지금 누가 봐도 이 가격대가 싸다고 느껴지십니까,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쭉 횡보하던 시기도 있고 좀 돌려놓는 이 시기가 있는데 누가 보더라도 싸다고 생각이 들 정도의 주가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식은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다. 그래서 지금은 싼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오픈 종목 하나 드린다 했었죠. 오늘 같이 볼 종목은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는 종목 상당히 유명하죠. 셀트리온 그룹주. 자, 바이오 관련주를 제가 지금 긍정적으로 보는 편이에요. 바이오 관련주를 지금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차전지 관련주가 지금 지고 있는 가운데 이차전지 관련주를 이제는 이어줄, 수급을 이어줄 만한 테마가 필요합니다. 수급을 이어줄 만한 테마는 제가 생각하기로 첫 번째, 뭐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게임주, 뭐 이 정도 있을 텐데, 제가 그 중에서도 바이오 관련주를 지금 보고 있는, 특히 셀트리온 관련주를 좀 보고 있는 이유는 추세 자체를 돌려놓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 추세가 나왔던 거를 횡보가 이어지고 있고 최근에는 주가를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그리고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 주봉으로 보신다면은 어 추세가 아주 좋죠. 상승세 조금 더 작게 보겠습니다. 약세가 이어지던 이 추세를 돌려놔주고 있고 확실히 돌려놔주는데 이 오 주 평균선, 그쵸? 이 빨간색 이 선을 쭉 지지받으면서 상승 랠리 이어지고 있다. 상승 관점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자, 수급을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수급도 기관, 그쵸? 기관 매수세, 외인 매수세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최근 한 달 동안 외인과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저 그래가지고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당장 이 종목 자체가 무거운 종목이에요. 보시다시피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이 무려 십이조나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큰 강세가 나와주긴 어려울지 몰라도 저는 좀 오랫동안 들고 간다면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다. 국내 증시가 만약에, 그쵸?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현재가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려면은 이 바이오 관련주의 상승세가 필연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만약에 바이오 관련주의 상승세가 안 나와준다면은 국내 증시는 크게 한 번 더 밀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바이오 관련주 주목해 보시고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단의 번호는 문자 수신 전용 번호인 만큼 자유롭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장중이어도 좋고요, 주말, 퇴근 후, 아침 기상 후 언제든지 좋습니다. 자유롭게 문자 남겨주세요. 일단 제가 어떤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신 건지는 알아야 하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종목명을 반드시 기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삼성전자다 하면은 이렇게 삼성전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좋고요. 혹은 삼성전자 매수가 칠만 원인데 매도 타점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또 다른 게 궁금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쓰시고 뭐 박셀바이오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 종목과 함께 다른 종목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디엑스 어, 삼십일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네요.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포스코 디엑스 금일 삼십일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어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강조드렸죠. 피플바이오, 피플바이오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는 분들 있고, 뭐 동국산업과 같이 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는데 삼만 육천 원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시드머니가 적게 운영하시는 분들 역시도 자유롭게 문자를 주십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시드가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공휴일, 명절 가리지 않고 문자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